백남기 농민의 현재 상황이 우리 농업과 농민들을 상징적으로.
안녕하십니까. 시사현장맥 윤주성입니다. 옛말에 농자 천하지 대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농업이 세상의 근본으로 일컬어질 정도로 중요하다는 말인데요. 하지만 요즘 농촌에서는 농민은 등외 국민이라는 한숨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쌀값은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데도 정부는 이렇다 할 대책을 내놓지 않고 있고, 이에 항의하는 집회에서 농민 백남기 씨는 경찰의 물대포에 맞아 사경을 헤매고 있습니다. 그 자세한 내용을 취재했습니다. 서울 대학로. 이곳에는 매서운 겨울 추위에도 100일 가까이 자리를 지켜온 천막 농성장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 사건이 발생한 이후에 이 문제가 아주 간단하게 해결될 줄 알았습니다. 너무나 명백한 국가폭력이었고 정부가 책임 있게 이 조치를 해줄 줄 알았는데 그 일이 지금까지 이루어지고 있지 않아서.
지난해 전국 농민대회 집회 도중 경찰 물대포에 맞고 쓰러진 농민 백남기 씨. 그날 이후 그는 지금까지 의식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막대기도 하나 들지 않는 맨몸으로 줄을 한번 잡았던 이런 70의 노인을 물대포로서 이렇게 죽음에 이르게 한 것들은 바로 이 정부의 책임이다.
백남기 씨가 국가폭력의 피해자로 정부가 그 책임을 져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2015년 11월 14일 서울 종로와 광화문 일대에서는 민중총궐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전국 농민대회 역시 그중에 하나였습니다.
쌀 수확철에 밥쌀용을 3만 톤을 수입을 해서 쌀값을 이렇게 폭락시키고 도저히 이렇게 해서는 우리가 농사 짓고 살 수가 없다. 이걸 이 위정자들, 정치하는 사람들한테 알려고 왔는데.
이날 경찰은 교통 불편 등을 이유로 광화문 일대에 차벽을 세우고 살수차를 동원 시위대의 진입을 막았습니다. 시위대를 향해 직접 물을 분사하는 직사살수가 이루어졌고 그 와중에 백남기 씨가 물대포에 맞아 쓰러졌습니다.
머리 쪽에 엄청나게 센 물대포를 직접 맞으면서 바닥에 머리부터 떨어졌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이제 심한 충격이 왔고 단순한 뇌진탕 상황이 아니고 뇌출혈이 발생해서 그 반대쪽으로 뇌를 밀어낼 정도의 심한 출혈이 발생했고요.
사건이 발생한 지 석 달이 지난 지금까지도 백남기 씨는 깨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뇌 50% 이상이 손상되거나 뇌뿌리가 손상되면 의식을 회복하기가 힘든데 아버지는 두 개 다 해당이 되신대요. 그래서 의식 회복하는 거는 어렵다고 얘기하셨어요, 의사 선생님들이.
집회에 참가했다가 물대포에 맞아 생과 사의 기로에 선 백남기 씨. 가족들에게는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일이었습니다. 한순간에 모든 것이 바뀌어버린 삶.
쌀값이 떨어진 이유가 정부가 3만 톤 추가 수입해가지고 더 떨어진 거잖아요.
백남기 씨의 가족들은 관련 경찰들을 살인미수 혐의로 고발하고 정부의 사과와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니 그 기자회견인지 하여튼 방송 발언하는 걸 봤는데 그냥 집회에서 집회에 단순히 참가했다고 물대포를 그렇게 막 조준까지 해가면서 쏜다는 게 그건 너무나 말이 안 되는 얘기죠.
하지만 정부는 11월 14일의 집회를 불법 시위로 규정하고 엄정하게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부는 법의 테두리를 벗어난 불법 집단 행동이나 폭력 행위에 대하여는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 대응할 것입니다.
당시 차벽이 세워진 집회 현장에서 시위대가 공권력에 맞서 폭력을 행사했다는 것인데요. 여기에는 반론이 제기됩니다.
키 두 배를 넘어서는 그 방탄 차벽으로 설치를 하니까 기본적으로 그런 것들에 대한 집회 참가자들의 어떤 분노감이 기본적으로 있는 거죠. 경찰들이 어떤 차벽을 동원하거나 물대포를 동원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따르는 충돌 현상은 막을 수가 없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시위대를 향한 물대포 사용의 타당성에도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하거나 생명 신체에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적어도 법률 규정에 두어야 된다라는 것이 법률 유보의 원칙인 거거든요. 헌법재판소가 살수차 규정이 들어가 있고 최소, 그러니까 위해성 장비는 필요한 최소 범위에 사용해라는 이 규정은 너무나 막연해서 법적인 근거가 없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한 거거든요.
경찰이 집회 현장에서 물대포를 사용한 것은 경찰 내부 지침에 따른 것으로 이는 법적 근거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백남기 농민에 이루어진 살수는 가슴 이하가 아니고 얼굴 정면을 향해서 45도 각도로 살수를 했기 때문에 살수 운용 지침에서 정하고 있는 그 지침 자체를 위반했기 때문에 법적인 근거가 없고, 그런 행위로 인한 법적인 근거 없는 국가 공권력 행사는 결국에는 국가 폭력일 수밖에 없다라는.
경찰의 살수차 운용 지침에는 직사 살수 시 가슴 이하를 겨냥하고 부상자가 발생할 경우 즉시 구조에 나서도록 명시돼 있습니다. 하지만 백남기 씨가 물대포에 맞아 쓰러지고 이후 구조가 이루어지는 상황에서도 경찰의 살수는 그치지 않았습니다.
물이 딱 맞고 나서 한 어깨 쪽부터 밑으로 쫙 쏘고서 이분은 잠시 방향을 잃었었거든요. 이렇게 방향을 잃고 넘어지려고 하는데 여기서 물대포가 지나갔으면 끝났을 문제예요. 그냥 이제 중심을 잡았을 텐데 물대포가 따라다니면서 그분을 직격을 했고 기절해가지고 큰 대자로 쫙 뻗어있는 상태에서도 계속 얼굴로 물이 맞았어요. 10kg 정도 된 남자가 누워있는데 수압에 의해가지고 바닥에서 사람이 움직일 정도로 그랬어요. 수압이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죠.
근데 이분은 이후에 제가 이제 이분이 안구가 일부 손상된 뭐 경찰이라고 할 수 있다고 봐요.
당시 집회 현장을 취재하던 중 백남기 씨 구조에 나섰던 김상호 씨는 그날 경찰이 쏜 물대포로 부상을 입은 또 다른 사례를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근데 이쪽에는 이제 위험 요소가 없잖아요. 이쪽에는. 근데 이분 이렇게 지금 옮기잖아요. 그런데 계속 이 물대포가 따라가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또 추가 발사해요. 이 물대포가 추가 발사하고 또 그 발사를 피하기 위해서 시민들이 요 지하 보도로 가는데 이 지하 보도까지 물 쏴서 이 추적 발사하는 거죠. 거가 백남기 농민의 안구가
부상자가 발생했는데도 경찰은 무차별적으로 물대포를 계속 쏜 것입니다. 당시 현장 의료 지원에 나섰던 관계자는 물대포에 최루액까지 섞여 있어 사람들의 고통은 더했다고 말합니다.
쓰러져서 넘어져서 팔 골절 이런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았고요. 눈에 이제 그 최루액 튀어들어가서 고통스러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고 최루액 자체에 대한 손상도 꽤 컸던 걸로 추정이 됩니다.
집회 현장에서 사람의 목숨을 위협하고 인체에 심각한 위해를 미칠 수 있는 물대포 사용을 금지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무부 장관이 그 살수 물대포 사용을 불허했는데 그 가장 주요했던 근거가 물대포에 의해서 사람이 맞게 되면 뇌출혈을 통해서 직접적인 생명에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굉장히 위험스러운 장비다라는 이유로 그 물대포 사용을 금지를 했거든요.
취재팀은 이번 사건에 대해 경찰에 수차례 공식적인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경찰 측은 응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좀 경찰의 기본 입장이라든지 그동안 조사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 말씀드릴 수 없습니까?
검찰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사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기 어렵다는 것인데요. 백남기 씨 사건의 본질이 제대로 밝혀져야 한다는 문제 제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선 이 사건의 본질은 87년 6월 항쟁 과정에서 있었던 연세대 이한열 열사를 최루탄으로 직격해서 사망케 이른 사건과 이번 백남기 농민 사건도 같은 성질의 것이다. 국가 폭력이 경찰이 물대포를 직사했고 또 쓰러진 그 백남기 선생의 위로 다시 물대포를 쏨으로써 사망 직전까지 이르게 한 생과 사의 갈림길에 놓이게 한 사건이다.
백남기 씨가 쓰러진 지 벌써 석 달이 넘었습니다. 백 씨는 아직까지 의식불명 상태로 인공호흡기에 의존해 연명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바라보는 농민들은 생사기로에 놓인 백 씨의 처지가 우리 농업의 현실이라고 말하는데요. 그 속사정을 들여다봤습니다. 보성군 웅치면의 오래된 기와집. 백남기 씨가 8대째 살고 있는 집입니다. 칠순의 나이에도 건강만큼은 자신했다는 백남기 씨. 아내에게 그는 올곧은 성격에 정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남편으로 진짜 다정하시고 참 재밌으세요. 말씀도 별로 이렇게 이쁘지도 않은 마누라한테도 클레오파트라보다 더 이쁜 여보 그렇게 부르시고
남들처럼 가진 것은 많지 않았지만 단란했던 가정. 손자와 노는 게 인생의 즐거움이었던 남편입니다.
자기 개인의 어떤 욕심 같은 거 이익도 없이 평생 그렇게 살았는데 가는 모습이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프죠.
사경을 헤매는 남편 생각에 아내는 가슴이 무너집니다. 백남기 씨는 40년 가까이 땅을 일구고 살아왔습니다. 열악한 농촌 현실을 개선하고 농민들의 권익을 위해 헌신해왔는데요. 지난해 11월 14일 새벽 집을 떠난 이후 그토록 좋아했던 징을 다시 잡아보지도 못한 채 그의 빈자리만이 덩그러니 남았습니다. 백남기 씨는 1984년 정부가 수매를 중단해 토종 종자가 사라져가는 밀을 해마다 심어왔습니다. 생명의 근본인 농업을 살리겠다는 의지였습니다.
우리밀 운동본부에서 가공 유통 분야도 있었지만 형님은 생산 부분을 맡아서 보성의 많은 농민들한테 야, 우리밀 심자, 우리밀 심어야지, 우리밀 살려야지. 보리보다는 소득이 적더라도 그래도 우리 밀을 살리는 게 의미가 있지 않느냐.
백남기 씨가 전국 농민대회에 참석한 건 역시 어려운 농촌의 현실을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절박함에서입니다. 지난 10년 사이 농민들의 주요 소득원인 쌀값은 거의 제자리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최근에는 유례없는 쌀값 폭락까지 이어지면서 농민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하겠다. 가락자 쌀값 폭락 대책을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농민들 사이에서는 이대로라면 더 이상 농사를 짓기 힘들다는 하소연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14일 전국에서 3만 명의 농민이 서울에 모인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17만 원 쌀 하는 거 21만 원까지 올리겠다. 전국 방방곡곡에 프랑 걸고 내심 농민들이 기대를 했어요. 기대를 했는데 7월 30일로 어처구니 없게 이렇게 밥살용 쌀 수입 3만 톤 입찰을 붙여버리니까 모든 희망이 그냥 한꺼번에 다 없어진 거죠.
농민들은 정부의 밥쌀용 쌀 수입 정책에 문제가 많다고 지적합니다. 지난해 국내 쌀 시장을 전면 개방하면서 밥쌀용 쌀의 수입 의무가 폐지됐음에도 이를 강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밥쌀용 쌀 수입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513%의 관세율이 아직 확정되지 않아 이해 당사국들과 협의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밥쌀용 쌀의 수입을 중단할 경우 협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국내산 쌀의 경우에는 밥쌀용 쌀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90% 이상을 다 밥쌀로 이제 유통을 하고요. 한 10% 정도가 이제 가공용으로 이제 유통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수입할 때는 이제 밥쌀은 예를 들면 수입을 하지 않고 가공용만 수입을 하게 되면 수출국 입장에서는 국내에 적용되는 룰과 해외 수입산에 대해 적용되는 룰이 다르기 때문에 내국민 대우 위반이라는 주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반론이 제기됩니다. 쌀 관세율은 WTO 협정에 따르는 것으로 밥쌀용 쌀 수입과는 전혀 별개라는 것인데요. 정부가 어려운 농촌의 현실을 외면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정부 쪽 논리는 밥쌀을 수입하지 않으면 미국이나 중국 같은 이제 그 나라들하고 마찰이 생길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이고요. 농민들은 그 마찰이 두려워가지고 국내 쌀값을 이렇게 안 그래도 쌀값이 떨어지고 있는데 쌀값을 더 폭락을 부채질하는 밥쌀 수입을 하는 것이 그게 과연 올바른 정부이냐.
농협 역시 쌀값 하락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밥쌀용 쌀 수입이 국내 쌀 시장 가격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 크다고 말합니다.
이제 농산물은 이제 일반 공산품하고는 틀려가지고 유통기한이 어느 정도 딱 정해져 있는 그런 품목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수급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밥살용 쌀에 대해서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양이 적지 않기 때문에.
지난해 쌀 생산량은 소비량에 비해 32만여 톤 많았던 상황. 정부가 20만 톤을 시장 격리 조치했지만 12만여 톤은 잉여 물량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 밥쌀용 쌀 수입까지 더해지면서 쌀값 하락을 부추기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농민들이 피부로 느끼는 어려움은 더 절박합니다. 농지를 임대해 쌀 농사를 짓는 한민호 씨는 최근 쌀값이 떨어지면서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임대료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처음에 계약할 당시에 그 금액으로 산정을 하기 때문에 작년에 15만 원, 80 나락 한 섬에 15만 원에 계약을 했으면 그 금액으로 계속 변제를 해야 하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12만 3천 원, 8천 원입니다. 그러면 그 나머지 그 차익이 저희한테는 뭐 보존되는 것도 없고 저희는 저희가 그냥 고스란히 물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게다가 시중에 쌀이 넘쳐나 출하조차 하지 못하고 쌀을 쌓아두고 있는 형편인데요. 전문가들은 앞으로 국내 쌀 시장이 더욱 어려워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또 최근에 이제 정부는 환태평양 경제 동반자협정에 가입을 하겠다고 하는데, 만약 가입을 하게 되면 일본의 사례에서 보듯이 우리나라도 지금 40만 톤의 음수입 물량 말고 추가로 더 미국이나 호주 혹은 베트남 같은 쌀 수출국한테 추가로 더 개방을 해줘야 되는 상황들이 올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부분들이 이제 쌀 농민들한테 굉장히 큰 불안감을 주고 있고요.
시장 개방을 전제로 하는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에 가입할 경우 쌀 시장은 물론 국내 농업 전체에 심각한 영향을 끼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갈수록 힘들어지는 국내 쌀 시장 보호를 위해 정부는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한 8만 8천 헥타르 정도의 벼 재배 면적을 좀 감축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농림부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 그리고 농진청, 지자체가 가지고 있는 정책들을 활용해서 벼 이외에 타작목으로 좀 전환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해 나가려고 합니다.
쌀값 안정을 위해 재배 면적을 줄이고 생산량을 조정하겠다는 것이 정부의 입장인데요. 하지만 농민들은 정부가 현실성 없는 정책으로 일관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쌀 말고 다른 뭐 잡곡이나 이런 걸 심을 논들은 그런 땅들은 이미 다 휴경지 돼 있어요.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땅들은 또 그런 잡곡 같은 걸 심기에 적합한 땅이 아니에요. 물이 인근에서 이렇게 운론에서 물대고 또 그러면은 다 같이 습기가 스며 들어와서 그것도 안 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 뭐 그 쌀 면적을 인위적으로 강제적으로 줄이는 거는 좋은 제도가 아니죠. 그거는 크게 지금 이제 엊그저께 면사무소 가니까는 뭐 그런 그 공문이 내려왔다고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 역시 2학번 휴경지 그 제도하고 똑같이 실패할 거라고 봐요.
지난 11일 보성에서는 백남기 씨의 쾌유를 기원하는 16박 17일에 걸친 도보순례가 시작됐습니다. 이 땅 구석구석을 돌아 서울로 향하는 길, 그 길 위에는 많은 사람들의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응원해 주신 분들의 마음을 받아가지고 좀 일어나셔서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몸으로 일어나셔서 같이 생활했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이 가장 크고요. 또한 다시는 이런 일이 정말 대한민국에 없었으면 좋겠다.
백남기 씨를 살려내려는 노력과 의지가 곧 우리 농업과 농민을 살리는 길임을 알리는 여정. 그 길 끝에서 사람들은 과연 또 다른 희망을 품을 수 있을까요? 이제 그 답을 우리 사회가 찾아 나서야 할 때입니다. 쌀값 폭락에 항의하는 농민들은 정부의 농정이 불통과 일방통행으로 일관하고 있고 임시 땜질식 대책에 그치고 있다고 말합니다. 정부가 멍든 농심을 제대로 이해하고 농민들의 절박한 생존 문제를 해결하려는 보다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농민들이 쌀값 보장을 요구하며 거리로 나설 수밖에 없는 우리 농업의 현실이 좀 더 나아지기를, 백남기 씨 사건의 진상규명이 조속히 이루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시사현장맥 여기서 마칩니다.